강전구 다시 조태훈 슛!
바깥 그물이죠.
아, 바깥 그물, 바깥 기둥이었습니다. 자, 빠르게 역습으로. 자, 안으로 찔러줬고 박경석 잘 캐치했고 이번엔 놓칩니다. 그걸 또 공중에서 잡아내는 박찬영 골키퍼.
아, 박찬영 골키퍼 정말 잘합니다.
아, 멋있어요. 자, 박경석 셀 알았고 하지만 이 공이 패스미스가 나왔고 최범문 이번엔 성공합니다. 자, 조금 전 선배가 놓쳤던 그 방법 그대로 <laughs> 자, 김태훈 감독이 웃는 이유도 그거예요. 네, 선배가 놓쳤던 그 방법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.
재치 있는 재간둥이가 아닌가 <laughs> 생각이 드네요.
<laughs> 네,
최범문 선수.
네, 박경석 선수가 이뻐해 주겠는데요. 자, 선배가 못 넣었던 장면, 선배가 당한 걸 그대로 되갚아주는 최범문 선수 결국 동점을 만듭니다. 21대 21.